인연이라는 것에 대하여 김현태 누군가가 그랬습니다. 인연이란 잠자리 날개가 바위에 스쳐 그 바위가 눈꽃처럼 하얀 가루가 될 즈음 그때서야 한번 찾아오는 것이라고 누군가가 그랬습니다. 등나무 그늘에 누워 같은 하늘을 바라보는 서 여민들에게도 분명 우리가 다 알지 못할 눈물 겨운, 기다림이 있었다는 사실을. 그렇기에 겨울 꽃보다 아름답고 사람 안에 한 사람을 또 잉태할 수 있게 하니 그것이 사람의 인연이라고. 누군가가 그랬습니다. 나무와 구름 사이. 바다와 섬 사이, 그리고 사람과 사람 사이에는 수천, 수만 번의 잠자리 날개짓이 숨 쉬고 있음을 누군가가 그랬습니다. 인연이란 서리처럼 겨울 담장을 조용히 넘어오기에 한 겨울에도 마음의 문을 활짝 열어놓아야 한다고. 누군가가 그랬습니다. 목구름처럼 흔들거리더니, 대덩대 손목을 잡으며, 함께 겨울나무가 피어줄수 있느냐고. 눈 내리는 어느 겨울밤에, 눈 위에 무릎을 적시며, 천 년에나 한번 마주칠 인연인 것처럼, 잠자리 날개처럼 부르러 떨며, 그 누군가가 내게 그랬습니다. 감사합니다.